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입고 있는 가오리 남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각자가 있으신 분들은 밑에 직각 맞춰주시고요. 직각자가 없는 분들은 스트라이프일 경우 이렇게 선을 하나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지금 제가 이거 뒷판 넓이보다 조금 넓게 이렇게 접어놨습니다. 그래서 그냥 접어 놓으시고요. 뒷판을 먼저 어, 그려줄 텐데, 자, 골선이 접어놓은 손으로 가도록 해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아래 맞춰주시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핀을 꽂아서 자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스몰 사이즈는 시접을 넣지 말고 잘라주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다 일 센티미터씩 시접을 넣는데, 자, 절개선 꼭 시접을 넣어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초급 그 절개하신 분들 모두 다 스몰 사이즈도 역시 시접 일 센티미터만 넣고 나머지는 핀만 꽂아서 그냥 저처럼 잘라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뒷판 자르고 그 다음에 앞판 자르겠습니다. 자, 저는 앞판을 자르려고 이렇게 다시 옆쪽으로 가지 않고 바로 위로 올라갔습니다. 바로 위로 올라와서 다시 반을 접어서 밑선에 또 맞춰주는데, 이번에는 이쪽 선을 맞춰주는 것도 좋지만 앞섭, 앞섭의 스트라이프가 제대로 잘 되어 있는지를 겹쳐서 이렇게 확인해 줍니다. 예, 밑에 거하고, 그리고 꽃무늬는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다시 직각 잘 맞춰서 그 다음에 그대로 잘라주는데, 스몰은 시접을 넣지 않고 나머지 분들은 일 센티미터로 다 시접을 넣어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을 잘랐는데요. 겹쳐서 자르면 좌우, 앞판 좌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해서, 어, 잘라서 준비해 줍니다. 이제 원단을 제가 옆으로 돌렸습니다. 아, 앞판도 자르고 뒷판도 자르고 하고 남은 천을 옆으로 돌려서 제가 또 이렇게 접어놨습니다. 반으로. 왜 그러냐면 뒷판의 위에 부분을 스트라이프의 반대 방향으로 지금 재단을 할 생각입니다. 꽃무늬 있는 사람들은요, 상관이 없습니다. 꽃무늬 있는 분들은 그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자, 스트라이프 있는 분들은요, 될 수 있으면 처음 선을 스트라이프를 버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 위에다가 일 센티미터로 절개선은 반드시 시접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시접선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놔주는데 역시 이것도 골선입니다. 선을, 천을 접어놓은 부분에다가 돌려서 이렇게 선 그어준 부분에 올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역시 핀으로 고정하고 스몰 사이즈는 시접 없이 그대로 자르고 나머지 분들은 시접 일 센티미터를 넣어서 해주는데 아랫부분 여기는 반드시 제가 절개선이기 때문에 모두 다 시접을 넣어줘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절개선에 예, 잘라내고 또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이번에는 소매 자르겠습니다. 자, 소매도 접어서 이렇게 직각 맞춰주시고요. 두 장 이렇게 해서 겹쳐서 자르셔도 좋습니다. 자, 요것도 선을 좀 이렇게 가운데 선을 맞춰서 놓고 핀으로 고정한 후에 스몰 사이즈는 그대로 가고 나머지 분들은 일 센티미터씩 시접을 넣어서 또 그린 다음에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매 두 장 잘랐습니다. 자, 이번에는 남는 천을 저는 이렇게 또 역시 이렇게 접어서, 자, 커브스 스트라이프를 좀 맞춰주시고요. 커브스 요거 두 장을 할 건데 이번에는 사선으로 놓습니다. 자, 이렇게 일자로 놓지 마시고 이렇게 사선으로 놓고 요거를 그대로 자르겠습니다. 자, 자를 때 모든 분들 다 시접 없이 하셔도 좋고요. 소매통이, 소매가 좀 어, 넓게, 아, 나는 좀 넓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시접 일 센티미터 놓아도 좋습니다. 근데 얘는 웬만한 이십팔 센티미터의 커브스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이 다 맞으니까 그대로 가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선 반드시 사선이 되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커브스 두 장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주머니. 자, 주머니는 이제 한 장으로 하겠습니다. 한 장은 이렇게 이것도 역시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면 훨씬 주머니가 더 이뻐요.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한 장만 잘라줍니다. 역시 이것도 시접 다 포함된 거니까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주머니도 한 장 사선으로 잘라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기본 카라 만들어 놓은 게 있을 겁니다. 어, 지지난 방송에 저희가 카라 이렇게 기본 패턴을 그려놨는데요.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제 남방 카라를 변형을 시켜서 사이즈를 만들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카라는 지금 재단하지 않습니다. 카라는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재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카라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다리미 준비합니다.
자, 이제 실크 심지를 좀 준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커브스 소매 두 장을 실크 심지와 함께 붙여줍니다. 자, 다리미로 눌러서 붙여주시는데, 예, 실크 심지가 다리미에 붙지 않도록 조심해 줍니다. 여기 실크 심지가 붙으면 다리미에 찐덕찐덕해서 예, 타버립니다. 자, 요렇게 자, 실크 심지 붙여줍니다. 자, 요렇게 붙여서 요거 두 장 잘라주고, 그 다음에 실크 심지를 오 센티미터 길이로 앞판 기장으로 이렇게 좀 잘라줍니다. 어, 요걸 잘라서 앞판 앞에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앞판 속에 이렇게 해서 심지를 끝에 이렇게 붙이는데요. 요거는 왜 붙이냐면 이 부분에다가 단추구멍을 하기 때문에 신받으라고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자, 요거 붙일 때도 역시 다리미 울코스로 해서 스팀을 쏴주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장 앞판 붙여줍니다. 그리고 주머니 준비합니다. 자, 주머니를 미리 다려 놓겠습니다. 자, 위에 한쪽을 이 센티미터 접고 이 센티미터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고, 자, 그 다음에 테두리를 일 센티미터로 접어서 또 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려서 준비해주고, 이제 모든 것을 오버로크 쳐줍니다. 자, 이제 제가 오버로크를 다 쳐놨습니다. 소매도 쳐놓고 그 다음에 앞판, 뒷판 심지 붙여놓은데 이렇게 해서 다 오버로크를 쳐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일 먼저 바느질할 거는 커브스를 제가 만들 겁니다. 그래서 커브스를 한쪽을 제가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이 커브스 할 때 주의할 거, 여기 주름이 들어가야 합니다. 주름분이 뒤에, 앞쪽이 아니고 뒤에 중심 부분으로 커브스 이 부분에 주름이 들 거기 때문에 주의할 거는, 자, 소매 두 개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마주보게 반을 접어 놓습니다. 반을 접어 놓고 그 다음에 해줄 게 뭐냐면 이쪽에다가 하나는 요거를 뒤로 접어 놓고요. 반대쪽 거 서로 마주보게 해놓은 부분에 왼쪽도 뒤로 이렇게 반을 접어서 서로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표시해주고 나서 여기 일 센티미터를 먼저 접어서 이렇게 끝만, 끝만 먼저 접어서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반대쪽 요 귀퉁이도 역시 일 센티미터 이렇게 접어서 예, 끝쪽만 이렇게 자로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해주고 이쪽 반대쪽도 오버로크 해놨으면 소매 끝쪽에다가 이렇게 일 센티미터로 접어서 표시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무엇을 할 거냐면요. 제일 먼저 커브스 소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매 커브스 사선으로 잘라놓은 거 있죠? 요거를 반을 접어서 일 센티미터로 그려서 박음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반대쪽도 역시 또 일 센티미터로 그려서 자, 이렇게 해서 양쪽을 먼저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뒤집어 줍니다. 겉으로 나오게. 자, 끝이 잘 나오도록 음, 쪽가위로 여기를 살짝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이렇게 끝이 잘 나오도록 해서 다리미로 다리셔도 좋고요. 이렇게 자로 밀어줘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저는 다리미 피기가 지금 그러니까 자로 밀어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소매 끝 커브스를 이렇게 해서 준비해 줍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고 그 다음에 해줄 게 뭐냐면 얘 넓이가 요 소매 끝하고 맞아야 됩니다. 맞아야 되는데 지금 자, 어때요? 이만큼 크지요? 요게 바로 어느 부분이냐 하면 제가 만들어 놓은 소매, 소매 부분에 이렇게 주름을 잡은 겁니다. 요 부분이 뒤쪽으로 가게. 그래서 정 가운데에 해서 요 크기로 맞춰서 여기 주름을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표시 뒤라고 해놓은 부분에서 반을 접고, 자, 반을 접어서 표시한 후에, 자, 이쪽 중심에다가 여기를 접어놓은 부분 중심 부분에다가 이렇게 맞주름을 잡을 겁니다. 아, 맞주름이 아니고 외주름. 외주름을 이렇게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요 주름, 여기 다려놓은 시접분하고 이 커브스의 넓이하고 이렇게 맞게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일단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딱 맞으면 요 부분을 살짝 박아줍니다. 자, 대박음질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소매를 보시면 하나는 왼쪽, 하나는 오른쪽에 가도록 이렇게 해서 예, 접어서 살짝 대박음질 없이 지금 박아주고요. 그 다음에 어디를 한번 잘 거냐면 양쪽 시접을 접어놓고 커브스 소매를 펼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끝과 자, 요 끝에 시접이 다 같이 예, 가도록 핀으로 제가 그 선 그려놓은 데 아까 박음선 요 끝이 이렇게 닿고 요 반대쪽도 요 접어서 요 끝으로 이렇게 가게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맞춰줬습니다. 자, 맞춰주면 자, 이렇게 해서 맞춰준 다음에 여기 선서부터 여기까지 일단 먼저 일 센티미터 박아줍니다.
자, 핀을 빼주고요. 다시 요 박아놓은 시접이, 시접이 소매 밑으로 내려가게, 자, 이렇게 해서 소매 밑으로 내려가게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이렇게 밀어주고 그 다음에 요 시접분을 위로 이렇게 해서 이 박음선 있는 부분까지 핀으로 이렇게 해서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정가운데 고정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 끝을 집어넣어서 지금처럼 저처럼 요것을 깨끗하게 집어넣게끔 해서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끝을 이렇게 깨끗하게 또 반대쪽도 또 접어서 이렇게 요 접은 선을 밑으로 시접이 내려가게끔 해서 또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또 해주고 핀으로 고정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박음질을 할 텐데요. 박음질을 할 때 제일 먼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또 박아줍니다. 자, 박을 때는 여기 딱 보면 바느질선이 보입니다. 그 바느질선에다가 접어놓은 거를 딱 대고 바늘은 빼지 말고 살살 천천히 넘어가게 박아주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끝을 이렇게 내림차로 박아줍니다. 자, 여기서 대박음질 잘못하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겠죠? 그러면 어떻게? 처음 시작할 때는 조금 앞에서 자, 이렇게 대박음질을 하지 말고 시작을 해주는데, 자, 돌려줍니다. 얘를. 자, 커브스 끝에 자, 대박음질 하지 말고 손으로 하나, 둘 돌려줍니다. 자, 셋. 자, 이렇게 해서 넷까지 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돌려서 그 다음에 천천히 음, 자, 박아줍니다.
자, 박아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끝이 지저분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네, 박아줍니다. 자, 여기까지 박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밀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어, 다리미로 어, 다려주면 더 박음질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비, 저기 비읍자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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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대쪽 소매도 모두 만들어줍니다. 어, 저는 미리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양쪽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거 조심하라고 제가 한쪽 소매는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소매를 준비해 둡니다. 자, 이제 뒷판 준비해 줍니다.